안녕하세요. 36.5도 팀의 연정입니다. 저희가 첫 영상으로 2024년 대한민국 과학축제에 오게 되었는데요. 과학축제에 저희가 빠질 수 없겠죠? 근데 저희한테 미션이 있다 그러는데 미션이 뭐죠? 에이, 이 정도는 쉽죠. 그럼 저희와 함께 가보실까요?
충분히 활용하기 좋고, 그리고 사실 지금은 없지만 저기에 같이 세트로 해서 식물 봉투가 같이 들어있었어요. 언제든지 내가 식물을 채집해서 같이 활용할 수 있게 만든 거였죠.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사실 독립출판을 만들고 그때 이제 배송한 다음부터는 판매는 하고 있지 않아서 오늘 가져오진 않았는데 이 책을 포장한 봉투 겸 이제 그 안에 채집한 식물들을 가지고 이제 넣을 수 있게끔 디자인을 했었습니다.
굿즈에 보시면 포니 자동차가 있어가지고 이 색칠도 그 친구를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 해서 저희가
약간 굿즈에 대한 친밀도를 먼저 올린 다음에 선택을 하게 한다. 좋은 전략이네요.
유산균 너 하고 싶은 거 골라봐.
한번 또 하고 싶어요.
어? 무량 측정기 너 있잖아, 세 글자 너 알잖아.
긴장했어, 긴장했어.
그렇지.
이거 가지래요? 좋아요.
뭐야?
이거 할래요?
우와.
감사합니다.
보시면은 여기 눌렀다가 떼면서 이제 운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예시고요. 여기 눌렀을 때 빛이 들어오는데 한번 보시겠어요? 간단하게 이렇게 문질러도 되고 손으로 해도 되고 이렇게 정전기를 빛으로 만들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정답이 몇 번이신 거예요? 2번. 네. 2번 다 맞습니다. <laughs> 네. 그러면은 이제 다음 문제는 옆으로 가셔서 도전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.
모자 하나씩 가져가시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제가 아까 미션을 받았잖아요. 그래서 지금 개막식 현장으로 왔는데요. 같이 보러 가실까요? 저 지금 완전 떨려요. 고고고!
궁금한 뇌를 가지고 있는 뇌과학 박사 장동선입니다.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저만의 유튜브 채널에서 궁금한 뇌를 가진 분들과 소통하는 것은 자주 있는 일이었지만 이렇게 대한민국의 대표 축제라고 할 수 있는 이 행사장에서 여러분을 뵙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또 굉장히 마음이 들뜨고 설레고 즐겁습니다.
세상에서 가장 큰 연구실이 펼쳐집니다. 우리 모두 호기심을 가지고 연구자가 되어 과학기술을 느끼고 즐겨봅시다.
세계 최초로 시도되는 달 단체 관광. 전자음악 밴드 우리 뉴튼의 음악 엔진으로 구동되는 갤럭시 익스프레스호가 잠시 뒤에 출발할 예정인데요.
너와 나 하늘과 별들은 모두 하나의 우주 속에 다같이 서로를 남기며 중력이란 이름의 사랑을 해. 우리가 누구? So Newton slow Say 미래를 향해 가는 Newton slow.
상상해본 적 있어? 내 말을 이해하고 나서 대답하는 기계에 대해 자판기 마냥 정해진 답이 아닌 생각을 폭발해 해결하지 내 문제를. 그런 게 어디냐고 묻는다면 Let the story begin. We call it NLP. 한국어로 자연 처리 넌 들어봤을 거야 아마도. 아니요, 지금까지 광호였습니다.
내가 힘들 때나 많이 아플 때 내 눈물을 거의 닦아주던 그대란 사람, 모든 순간 그대여야만 숨을 쉴 수 있죠. 모르나요? Every day is a perfect day, no matter whatever girl. 세상 아픔에서 지켜낼게요. 이 사람을 사랑합니다.
이것으로 2024 대한민국 과학축제 개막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정말 감동적인 이 저녁을 함께할 수 있어서 기뻤던 대한민국 과학축제 진행했던 저는 장동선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하고 좋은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